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훈 강사입니다. 드디어 누나IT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삼만 명 이상이 됐습니다. 그동안 부족하지만 많이 봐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또 댓글 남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때문에 삼만 명이 된 것 같고요. 제 바람은 올해 구독자가 십만 명이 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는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또 컨텐츠, 아이티에 관련된 내용들을 가장 쉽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 컨텐츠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봤으면 좋을 컨텐츠 베스트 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삼 분 엑셀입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한 거는 삼 분 엑셀 풀 강의를 제작한 것입니다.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주셨고 극찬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유튜브 강의뿐만이 아니라 또 유료 컨텐츠도 많이 구매해 주셨거든요. 삼 분 엑셀은 정말 엑셀을 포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엑셀 왕초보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사업하시거나 회사를 다니신다면 꼭 반드시 엑셀을 배우셔야 되는데, 엑셀을 잘 활용하시는 분과 엑셀을 못하시는 분들의 업무 능력은 굉장히 차이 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이 꼭 엑셀을 포기하지 마시고 삼 분 엑셀로 시작하시면 굉장히 부담 없이 누구나 쉽게 엑셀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삼 분 파워포인트입니다. 파워포인트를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삼 분 파워포인트가 굉장히 어, 유용한 강의일 것입니다. 또 파워포인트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가끔씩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기능이 또 헷갈릴 때가 있는데 그때 또 찾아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또 세 번째는 카톡 강의인데 카톡 중에서도 저번 달에 역주행한 컨텐츠가 있었어요. 그것이 제발 여러 장 사진을 보낼 때 묶어서 보내요라는 강의인데, 사실 삼월 달까지만 해도 만 조회수, 이만 조회수밖에 없었는데 사월 달에 역주행을 해서 지금 이십일만 뷰가 됐던 그 카톡 강의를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되게 유용할 것 같고요. 네 번째는 매일 삼십 분을 줄여주는 단축키 열 가지입니다. 여러분 이 단축키만 잘 습득하시면 정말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의 업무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요. 꼭 한번 하나씩 하나씩 테스트해 보셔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는 아이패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컨텐츠인데, 아이패드로 작업할 때 가장 큰 불편한 점이 한글 폰트가 없었어요. 뭐 이미지 작업이라든지 동영상 편집, 또 문서 작성할 때 한글 폰트가 없어서 굉장히 불편했는데, 제가 아이패드에 한글 폰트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것을 한번 보시고 설치해 보세요. 그러면 진짜 아이패드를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
어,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다 왼쪽 상단에 I자 누르시면 다 볼 수 있으니까 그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찾아서 가장 쉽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